여행 가기 딱 좋은 날씨 어때? <laughs>
야, 날씨는 상관없이 그냥 여행은 다 좋은 거지. 비가 와도 좋고, 눈이 와도 좋고, 바람이 불어도 좋고.
근데 날이 좋아서 더 좋잖아.
아니, 그냥 여행은 좋은 거야.
십삼 년 만에 가는 거잖아. 와, 근데 진짜 새롭겠다. 돈도 새롭고 다 새롭다. 오늘의 목적지. 지금 심각한 거 아니야?
보지
아직도 탑승을 못했잖아.
아니 그거 아니야. 그랬더니 이제 나중에
혼자 쿠션 두 개 쓰면 어떡해.
어차피 남는 거 왜?
나도 엉덩이 아프단 말이야.
궁뎅이 아파. 나 궁뎅이 아파.
나도 아프단 말이야.
바샤 커피를 왜 안 찍어?
어, 아, 이거 찍어야지. 가자!
고! 잘 따라오고 그냥 뭘 맛있는 거 맨날 고르는 거. 고민스러울 때는 막 찾아서 먹고 그게 아닐 때는 가다가 그냥 먹자.
그게 엄마의 여행 아니야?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안 찾아봤지.
어, 길 가면서. 아무튼 매콤해.
맛있지, 당연히. 먹었어?
어. 할아버지가 우리를 유심히 보고 있어. 할아버지. 반타 할아버지. 맛있게 먹나 어쩌나. 어디?
아니, 왜 쳐다보는 줄 알아? 너 찍고 있어 쳐다보는 거잖아.
아니야.
음. 음.
십오 년 만에.
우리 저번에 옛날에 왔을 때 먹었어?
그때 할아버지 혼자였는데 오늘 할아버지 할머니
그 할아버지가 그 사이에 결혼했나?
뭐라고? 할아버지는 혼자 힘드니까 할머니 데리고 나왔나 보지.
아니지, 할아버지가 그때까지는 혼자였고 이제 결혼한 걸 수도 있잖아.
저쪽도
십삼 년 사이에.
십오 년.
그니까. 그건 아니야?
그거 아닐 거야. 저 뭐 먹을까?
블루베리 어때?
아니 타로나 초코.
아니야.
아니 코코넛?
아니면 이거, 이거 나 타로 싫어.
너 먹을 거야?
한 입.
어. 근데 왜 내가 네 한 입 먹을 타로 때문에 내가 타로를 안 먹어야 돼?
일 점 오. 엄마 망고나 바닐라 어때?
아이스크림의 주인이 누구야?
있으니까 맞지 않나? 이상한 곳에 내리긴 했지만 좋은데?
저게 마리나 베이샌즈 호텔 들어가는 거.
응. 홍콩이랑 다를 게 없는데? 홍콩이랑 다를 게 없어.
홍콩은 너무 막 근데 여긴 좀 조...
이거 뭐라고? 소스?
구아바.
소금?
소금 설탕.
합쳐진 거야? 흑설탕? 아, 나는 이거 뿌려주지 말지.
아삭아삭. 가운데는 익어가지고 말캉말캉하고 그러네.
귀엽지? 이거 나 얼마큼 가야 돼?
그 정도 가도 돼. 어? 그 정도 있어도 된다고.
봐봐.
네가 안 움직여 내가 움직인 거야.
이게 뭐야? 하나 더 앞으로 와. 어? 하나 더 앞으로.
어, 근데 너무 큰데?
아니, 나 어떠냐고.
잘 안 보인다.
아, 이게 아빠 멀라이언이야? 쟤는 애기 멀라이언이잖아. 근데 여기서 이 물 먹는 거 바다 먹는 거 찍다가 오만 사람이랑 다 찍게 될걸?
건물이 하나 생겼네.
그러니까 하나 찍자. 김현주는 합성해 나중에.
그게
머리로 머리로 막고 있어.
음, 너무 시원하고 너무 달아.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하고 완전 달지. 너 안 먹을 거야?
어.
다 먹을 거야?
나 마시기만 할래.
그러니까 맛있는 거 말해. 조금밖에 없는데. 빨리 먹어 그러면. 됐다.
진짜 웃기네.
여기에서.
여기 거의 엄마의 인스타그램인데?
어.
여행 사진이 뭐 별로 없는데?
너는 어 너는 그런데 사람들 얘 맨날 어디 놀러 다니는구나 싸돌아다니는구나 하는 거잖아.
아니구나, 있구나.
그리고 그래서 인스타가 사람 환장하게 만드는 거야.
인스타 사람 환장하게 안 해.
에스엔에스 인스타가 보여주기 시- 간조.
환장 안 하는데?
자기 맨날 그런 거 먹는 것처럼 자기 맨날 그런 데 가는 것처럼 남들이 부러워하는 거야.
근데 맨날 그런 데 가잖아. 맨날 여행 가잖아.
누가? 사람들 하나도 안 와가지고 못하게 있어요. 나가려고 그래.
그래도 못해?
해.
어떡해? 안 할래.
창피하지 아무도 없어.
어. 애기.
거긴 아직
어? 아, 웃겨. 하고 많이 사고. 어머, 여기 진짜 홍콩 아니야? 그 홍콩 그
홍콩보다 그치?
구경 끝. 해지니까 뭔가 슬슬 예쁘다. 반납하고 호커 추천받은 곳 쉬지마.
더 뛰쳐나에도 팔더라.
뭐야?
세트 아니라고 하프라고.
새우. 나 새우 먹기 싫어. 새우 까줘.
내가 그래서 새우 시키기 싫었었는데. 치킨이랑 비프.
어. 포크도 있.
안 판다고 그러더니 Chinese 사람 아저씨가 판다고 그러더라고. 똑같지 않겠니? 거기는 거기지. 응?
가자. 그래도 자리가 있네? 세트하지 말자.
세트는 뭐지 근데?
맨 위에 세트인데? 근데 뭔가 뭔가 이 누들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응.
저거 스페인 거일 텐데?
근데 홍콩에 있어.
아, 같이 타면 안 돼? 엄마 한 번도 안 타봤잖아.
사진 누가 찍었지?
안 찍으면 되지. 나 혼자 루지 사는 멋진 사람이야, 엄마.
웃기고 있네.
나 오늘 응. 처음이긴 한데 처음이 아니니까 처음으로 안 해.
그 위엔 전부, 응? 전부 중국 사람, 한국 사람 다 밑에.
작은 거니까 괜찮네. 먹어도 돼, 이제. 약간 강아지 그거 같지 않아?
엄청 큰데?
강아지 그거 같지 않아? 기다려. 했다가 먹어도 돼, 이거.
어찌 이거는?
응. 맛있겠는데? 엄마, 우리 오늘 배 터지겠다.
응.
아, 웃겨.
Immigrant laborers known as coolies, whose blood, sweat and tears formed the very backbone with the lion head and fish body resting on a crest of waves. Here's a quick history lesson. Singapore was originally known as the ancient city of Temasek, which means sea town in Javanese. But according to legend recorded in the Malay annals, Prince Sang Nila Utama renamed it Singapura.
끝까지 와야 돼, 오빠. 이거 민트 아니야, 원래?
아, 그니까 이 썩은 민트를 어떻게 주면 어떡해. 이게 말이 돼? 뭐야 이게? 짜증나.
Uh, okay, let me check.
呃，它会黑是因为哦，我们有用那个东西去，我们有用一个锤子去挤它，因为要给它的那个味道出来。对，所以这个它是被挤过，所以才变这个颜色。可以吗？你不可以，我再换一杯，其实也是一样的。啊，对，这个我们也是用挤的。
I cannot speak it.
Okay, because we just later ah, later ah.
장난쳐?
The leaf is like that because they said that they smash it. So when they smash it, the leaf will become bruised. So that's normal. But if you want us to change to one without any leaf, also can. But they all look like that.
Because the one we model one, you explain in Chinese, we model this one, confirm it will be like that. It's hard model.
Yeah, because they smash it.
Okay?
But
It's hard model. When you do bartendering, it's hard model one. If they don't want, we will change the drinks.
but we can change the drink for you if you don't want.
But the same thing also is citrus one. Okay?
Yeah, sure. I bring the menu for you again.
야, 근데 이건 누가 봐도 오래돼서 썩, 썩은 거 아니야? Those were old leaves and old lemon. Those leaves were old. Yes, I think so. Yeah, yeah, yeah. Even the lemon. If it's not working, send it back. Good, good. The ice is melting, so it's all becoming three service.
차랑 버스 가는 가격.
야, 이런 거를 진짜 어떻게 꼬맹이 애들 두 데리고 진짜 대박이지 않냐? 그래도 두 데리고 나도 두 데리고 지금 가야 될 거 아니야. 세상 이렇게 힘든 거를 버스 타고 전철 타고. 등하교 시간에
우리나라도 북한만 아니면 이런 걸 경험할 수 있는.
재밌지.
그치?
등하교 시간에는 여기 장난 아니야. 애들 막 뛰, 여긴 사람 지금 안 뛰잖아. 내리자마자 막 뛰어. 그리고 하고 막 뛰어내려와.
대박.
왜냐면 학교 빨리 가야 되니까. 출퇴근 시간에는 무조건 내려.
근데 학교를 근데 왜 싱가포르로 가는 거야?
어.
왜?
조바로 부자들이
아, 그럼 이사 가면 되잖아, 싱가포르로.
학교가 다르잖아.
짠, 짠.
오, 이제 말레이시아 나네. 저기도 다리 짓고 있는 다리를 잡고
도착했습니다. 보이지, 다들 막 높은 건물 진짜 많아졌다.